진짜 큰일 났네요. 벌써 대한민국 탄약창에 있는 폭탄들이 이, 이동을 하고 있대요. 진해로. 어, 벌써 한 이십 일 됐다고 합니다. 벌써 대한민국 진해항을 떠나서 독일에 있는 미군 항구 기지로 이동을 했을 것으로 추정이 돼요. 보니까 총 오십만 발이고 이미 십만 발은 갔고 지금 한 삼십삼만 발을 이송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대한민국 탄약창에서 지금 탄약창이거든요. 충청도에 있는 모 탄약창 몇 군데 탄약창에서 빼서 비축 분량을 빼서 지금 외국에 수출을 한다는 거예요. 지금 러시아와 전쟁하는데 갖다 주겠다는 거예요. 그럼 저희는 러시아와 전, 적대 국가가 되잖아요. 그러면 철저히 원수가 되는 거죠. 지금 수출도 많이 하고 사이가 좋았는데 적을 자꾸 만들 필요가 있나요 지금? 음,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무엇보다도 안보가 위험합니다. 지금 북한에서 쳐들어왔을 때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음, 폭탄이 없으면은 우리 대한민국의 주력 무기는 핵무기가 없기 때문에 폭탄입니다. 폭탄과 총알인데 가장 강력한 explosive잖아요 지금. 예, 폭탄입니다. 폭탄이 지금 반출되고 있는 거예요. 어, 굉장히 예, 위험한 상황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안보가 위험합니다. Explosive 폭탄을 주는 게 말이 됩니까? 지금 폭탄이잖아요. 특히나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은 지금 대한민국의 주력 포탄입니다. 예, 주력 포탄이고 이거 그 운송기사 그러잖아요. 가서 싣고 오면 운송료 많이 준다고 했다, 됐다고 하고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이라는 고지를 받아, 위험물이라고 고지를 받았잖아요 지금. 그래서 가서 싣고 온 겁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주력 포탄을 갖다가 오십만 발을 보충하는데 예, 삼 년이 걸린답니다.